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가슴 통증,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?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협심증과 그 대응 방법, 그리고 대표적인 치료, 약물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. 다가오는 9월 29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? 9월 29일은 세계심장연맹에서 지정한 세계 심장의 날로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전 세계인의 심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날입니다. 심혈관계에는 정말 다양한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그 중 하나가 바로 협심증입니다. 심장은 세 개의 주요 관상동맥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활동합니다. 그러나 이 혈관에 혈전이 생기거나 수축이 발생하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태를 협심증이라고 합니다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심장질환 진료 현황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협심증 환자 수는 6.0%, 연평균 1.5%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협심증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흔한 질환입니다. 협심증 환자는 주로 흉골 뒤쪽이 조이는 듯한 통증이나 왼팔, 목, 턱으로 뻗어나가는 불편함을 느끼는데요. 증상은 운동 중 혹은 계단을 오를 때 갑작스럽게 나타날 수도 있고 몇 분 내로 사라지기도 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통증을 방치할 경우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무서운 협심증, 예방할 방법은 없을까요? 하루 30분에서 40분의 꾸준한 운동과 금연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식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. 신선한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사를 권장합니다. 무엇보다 생활 중 반복되는 가슴 통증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. 협심증 증상이 나타났을 때 가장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이 바로 니트로글리세린 설하정입니다. 혀 밑, 즉 설하에 넣어 약을 녹이는 방식으로 수축된 혈관을 빠르게 확장시켜 심장에 혈액과 산소의 공급을 증가시키고 통증을 줄여줍니다. 복용 후 보통 2분에서 5분 이내에 효과가 나타나며 그만큼 응급 상황에서의 중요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설하정은 다른 경구약에 비해 복용법이 조금 까다롭습니다. 혀 밑에 넣어 완전히 녹기 전까지 삼켜서는 안 됩니다.
또한 복용 시 반드시 앉은 자세를 유지해야 하는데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실신할 수 있으니 편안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. 흉통이 시작된 후 15분 이내 5분 간격으로 3정까지 복용할 수 있지만 통증이 지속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. 또한 설하정은 빛, 열, 공기에 매우 민감하므로 갈색 전용 용기에 밀봉해 보관하고 개봉 후 3개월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교체가 필요합니다. 협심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 중 생명 캡슐이라고 불리는 니트로글리세린 보관 목걸이를 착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. 급박한 상황에서 주머니나 가방 속 약을 찾기 어렵기 때문에 목에 지니고 다닐 수 있는 형태로 제작된 것인데요. 혹여나 누군가가 가슴 통증을 호소하고 있다면 이 생명 캡슐을 지니고 있는지 확인한 후 즉시 도와주세요. 심혈관 질환, 특히 협심증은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9월 29일 세계 심장의 날을 맞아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정보가 우리의 심장을 지키는 작은 실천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. 우리 모두 심장 건강을 함께 지켜보아요.